자, 업비트 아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크 같은 경우 수익 굉장히 저희 잘 따라와 주셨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수익 굉장히 잘 보고 지금 다시 한번 재진입가 보고 있을 건데요. 만약에 지금 현재 뒤늦게 만약에 혼자서 따라 들어가셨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물려있는 분들 또한 굉장히 많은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최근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게, 자, 현재 비트코인을 따라 큰 상승이 나와 주었고 지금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따라 연이어 하락장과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계속해서 약세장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제가 이런 시장에서는 단타를 쳐야 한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었고요. 두 번째로 실시간 대응하면서 빠르게 욕심 없이 나와야 하는, 그러니까 매도가 설정은 필수라고 두 번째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이 아크 지금 굉장한 급등 큰 상승에 대한 신호를 다시 한번 주고 있기 때문에 전 고점이 뚫리는 자리가 이제 곧 나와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영상, 제 영상들을 보시면 이렇게 저점일 때 제가 분명하게 미리미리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제 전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아크 또한 정확히 이럴 때 영상 업로드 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 이 전 자리가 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 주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 미리미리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주셔야 이런 큰 상승장이 나왔을 때 수익률 1%도 놓치시지 않으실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말씀드리고요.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면 실시간 대응과 매도가 설정 이 두 가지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건 어느 시장에서나 마찬가지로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무료로 모두 다 안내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보시고 추가적인 금전적인 요구 또한 없으니까 반드시 무료 소통방에서 향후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그 불장과 큰 상승장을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 미리미리 함께 해주셔야 이러한 자리가 나왔을 때 수익률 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는 당연한 얘기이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 먼저 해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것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크는 지금 반등 자리가 나왔다라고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업로드했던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 드디어 그 전과는 다르게 지금 큰 상승에 대한 신호를 지금 계속해서 강력하게 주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지금 이 전 고점을 뚫는 자리가 분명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같은 자리에서부터 미리미리 저희 무료 소통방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지금 이러한 상승장이 나왔을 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여기서 무작정 들어가세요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 이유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시간 대응과 매도가 설정은 반드시 필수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가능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전문가가 잡아주는 타점대로만 움직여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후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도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또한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요. 그냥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지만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몇몇 코인들 제 영상들만 보시고 잘 따라만 가주셔더라도 단기간 수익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2번 이 매도가 타이밍 설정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수익 단기간적으로는 보실 수 있지만 되려 장기간적으로 수익률 저조하거나 마이너스 보실 수 있는 상황들이 계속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무작정 혼자 들어가셨다가 마이너스 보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는 것보다 진작에 이런 자리에서 저희와 함께 들어가시는 게 더 안전하고 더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보시고요. 절대 무작정 어떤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시지 말라는 말씀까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모두가 똑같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와 함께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시는 3천여 명 분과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겠고, 올해 2024년도 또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저희와 함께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